건축물 대장이 존치하지 않는다는 건 맞나요?
없습니다. 건축물 대장이.
없습니까?
없습니다.
자료를 요구를 했는데요. 제가 분명히 자료 요청을 했을 때는 그럴 만한 다 이유가 있었는데 이 자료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되게 안타까웠습니다.
운동장을 공유재산법상 공유재산으로 간주할 수 있는 여부, 향후 2, 3년간 임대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공유재산법상 하자가 없는 여부.
운동장을 3자에게 전대할 수 있을 거냐 없을 거냐 이거를 지금 가져온 걸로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. 여기가 무허가인데 어떻게 이거를 임대료를 받았지? 이게 이제 궁금했던 사안인데 이
그거는 이제 불법 건축물이라도 공유재산으로 인정을 했기 때문에 공유재산으로 인정을 한 건물에 대해서는 전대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유권 해석을 받았습니다.
종합운동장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할 계획은 있으신가요?
양성화 계획에 대해서 예산이 수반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의원님들하고 다시 협의를 하겠습니다.
그 전에는 왜 못했어요?
저희가 인지를 우선 사과 말씀드리면서 몇 개월 전에 이걸 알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좀 늦게 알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희가 안 다음에 바로 양성화나 이런 걸 준비를 하고 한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과장님, 건축물 대장이 존치하지 않는다는 건 맞나요? 30년이 지났는데 건축물 대장을 요구했더니 건축물 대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라고.
없습니다. 건축물 대장이.
없습니까?
없습니다.
이상입니다.
안희경 의원님께서 질의를 했을 때에 잘못된 부분은 인정을 하고 시인을 하고 그렇게 해서 가야죠. 답변이 좀 성실하지 않았다 그렇게 제가 받아들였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성실히 좀 답변을 해주시고 만약에 일반인이 만약에 불법을 하고 있다면 어떤 행정조치를 취하겠어요?
그래서 저희가 행정기관에서 위법 건축물을 갖고 임대사업을 한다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두 가지 자문을 받은 거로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오해의 소지를 좀 덜 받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받았습니다.
두 가지가 뭐예요?
공유재산법으로 해가지고 간주할 수 있는지 여부, 불법인데 공유재산으로 인정이 가능한 건지, 그 다음에 그거를 임대로 가능한지, 그거를 물어봤습니다. 법률상으로.